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도한 general model을 이용을 해서 MOS capacitor의 정확한 C V 특성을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하였듯이 우리가 학부 때 배웠던 simple model은 구간을 나누어서, 즉 flat band voltage와 VT 시점을 나누어서 세 가지 모드로 MOS capacitor의 동작 특성을 구분을 지었고, 따라서 각각의 모드들에 대해서 식을 유도한 다음에 그것을 단순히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flat band voltage와 VT 시점에 불연속적인 특성이 예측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난 시간에 general model을 유도할 때는 이렇게 모드들을 구분하지 않고 전체 구간에서 실리콘 쪽에 차지가 어떤 식으로 형성되는지, 이것이 surface potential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지를 유도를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이용을 하면은 MOS capacitor의 정확한 C V 특성, 지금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런 부드러운 커브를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커브를 얻어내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하나씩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도한 큐에스에 대한 식이 되겠습니다. Surface potential에 대한 함수로서 표현이 되는 식이 되겠고요. 우리가 simple model에서는 Q accumulation, Q depletion, Q inversion을 따로따로 구해서 더해서 큐에스를 표현했다라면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도한 general model에서는 이러한 구분 없이 우리가 한 번에 유도한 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가장 정확한 음, 식이 되겠고요. 이 큐에스를 이용을 하면은 우리가 MOS capacitor의 정확한 C V 특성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씨에스라는 값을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에스는 실리콘 쪽에 생성되는 capacitance 성분으로서 지금 surface potential이 바뀜에 따라서 실리콘 쪽에 차지의 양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d파이에스분의 디큐에스를 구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 값이 이제 capacitance를 의미를 하게 되겠습니다. 즉 실리콘 쪽에 surface potential이 바뀜에 따라서 차지 양이 바뀌니까 이것을 우리가 capacitance 성분으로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겠고요. 결국 MOS capacitor라는 것은 다음과 같이 두 개의 capacitor가 직렬 연결된 형태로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Oxide에 의해서 형성되는 씨오엑스가 있겠고요. 그리고 실리콘 쪽에 차지가 대응되면서 만들어지는 CS 값이 서로 직렬 연결된 형태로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둘 사이의 potential 값은 phi s가 될 테고요. 우리가 외부에서 게이트 전압을 바꿔주게 되면 결국은 이 phi s의 변화를 일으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게이트 전압분의 델타 phi s, phi s는 다음과 같이 우리가 capacitor의 직렬 연결이니까 다음과 같은 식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겠고요. 이 CS 값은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해야 했듯이 네, phi s에 대한 함수로 표현이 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QS 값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CS 값 구할 수 있겠죠. 구할 수 있겠고 다음과 같은 관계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MOS capacitor는 두 개의 capacitor가 직렬 연결된 형태니까 전체 MOS capacitor의 capacitance 특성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음, 본격적으로 씨에스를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에스의 정의는 앞에서 이야기하였듯이 이제 큐에스가 phi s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지에 따라 결정되는 capacitance 성분이 되겠고요. 우리가 이 큐에스를 phi s로 한 번만 미분해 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capacitance 값은 크게 부호가 중요하지 않은데 QS 값은 이제 부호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뭐 플러스 charge냐 마이너스 charge냐에 따라서 이제 부호가 나타나게 되겠는데 여기서 발생하는 혼란들을 없애기 위해서 그냥 절대값을 취해서 그냥 capacitance 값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미분하고 나면은 다음과 같은 식이 얻어지고요. 우리가 예전에 유도했던 관계들, 즉 실리콘 인터페이스 쪽에 모이는 hole의 양은 다음과 같이 surface potential에 의해서 결정이 되었고 마찬가지로 inversion된 charge도 surface potential에 의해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피제로, 엔제로 값도 우리가 dopant의 농도로 치환을 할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러한 관계들을 이용해서 조금 더 간단하게 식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CS 값을 우리가 아주 쉽게 지난 시간에 유도한 큐에스로부터 유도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이렇게 구해진 CS 값을 가지고 simple model에서 문제가 됐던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불연속적인 점을 만들었던 threshold 시점에서 우리가 CS 값을 한번 생각해 보고 이것이 simple model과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threshold 시점 근방이 되면요. 우리가 hole들은 이미 이제 거의 사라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inversion charge가 많이 꽤 생겼을 테니까 hole들은 우리가 영으로 근사를 하겠고요. Inversion charge는 얼마만큼 생겼냐? 우리가 엔에이만큼, 우리가 예전에 이미 이야기했듯이 bulk 쪽에 hole이 엔에이만큼 존재를 했을 때 threshold 시점이 되면은 이 양과 동일한 양의 전자가 채널 쪽에 형성이 된다라고 이미 이야기를 했었죠. 따라서 NS 값을 엔에이로 근사를 할 테고요. donor는 없다라고 생각할 테고 그리고 엔제로 값은 우리가 P-type substrate니까 처음부터 영이었다라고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근사를 통해서 우리가 CS 값을 다시 식을 정리를 해 보면은 다음과 같이 식이 간단해지겠고요. 우리가 threshold 시점에서는 phi s가 투 파이 에프피로 딱 고정이 되죠. 따라서 phi s 대신에 투 파이 에프피를 대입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식이 바뀌게 되겠고 최종적으로 다음과 같은 식으로 CS 값이 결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식만 봐서는 우리가 잘 느낌이 오지 않는데 결국 capacitance는 항상 이 분자에는 그 매질을 채우는 유전율이 나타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분모에는 우리가 두 전극 사이에 떨어진 그 거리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 여기 유전율 값이 있으니까요. 이 유전율 입실론 S로 분자를 만들어 보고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진 항들 나머지를 다 전부 다 분자로 내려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분모에 나타나는 이 항은 결국은 거리가 되겠죠. 즉 차지들이 서로 떨어진 거리가 되겠고요. 이 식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은 예전에 우리가 우리가 예전에 depletion region의 최대값 엑스디티라는 값을 유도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depletion 모드에서 strong inversion 모드로 넘어갈 때 이 depletion region의 폭이 strong inversion 모드에서는 XDT 값으로 고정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때 식에서 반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depletion region의 폭의 최대값의 반이 분모에 나오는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MOS capacitor에서 정확한 capacitance 성분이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학부 때 배운 simple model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 전압이 VT 바로 직전의 시점이라고 하면은 아직 depletion 모드에 있게 되겠고요. 우리가 학부 때 배운 simple model에서는 VT 이전의 시점에서는 inversion charge가 고려되지 않습니다. 오로지 depletion charge만 존재를 하죠. 따라서 이때의 전체 capacitance 성분은 결국 oxide가 만들어내는 씨오엑스와 depletion charge가 만들어내는 C depletion 이 두 개만 존재를 하게 되겠고 C 디플리션은 depletion region의 폭분의 실리콘의 유전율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체 total capacitance 성분은 다음과 같은 관계로서 결정이 되는 것이 이제 simple model이 예측하는 전체 capacitance 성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앞 슬라이드에서 유도하였듯이 실리콘 쪽에 유도되는 capacitance 성분 값이 결국은 이 분모에 이가 포함된 형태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이 식은 다시 보시면은 결국 이 곱하기 엑스디티분의 입실론 S니까 결국은 simple model이 예상하는 값보다는 두 배 큰 값으로 실리콘 쪽에 capacitance 성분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원래 이 C 디플리션은 요만큼의 capacitance 성분만 만들었는데 두 배가 됐으니까 어떤 다른 capacitance 성분이 또 추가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고려하지 않았던 이 Q 인벌전이 만들어내는 capacitance 성분이 되겠습니다. 즉 C 인벌전이라는 것이 추가가 되는데 이 값이 결국은 이 C 디플리션과 동일한 값을 가지게 되겠고요. 따라서 동일한 capacitance 성분 값이 서로 병렬 연결되니까 두 배가 곱해진 형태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simple model에서는 우리가 threshold 시점이 넘어가지 않으면은 Q 인벌전을 항상 완벽하게 무시를 했었지만 실제로는 Q inversion 때문에, 즉 inversion charge가 만들어내는 capacitance 성분이 존재를 하고 그것이 서로 depletion capacitance 성분과 병렬 연결된 형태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 전체가 실리콘 쪽에 만들어내는 CS 값이 될 테고 이것을 고려해야만 우리가 정확한 전체 capacitance 성분을 구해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general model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CV 커브를 한번 예상해 보면 지금 까만색 커브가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simple model 로부터 예측되는 CV 커브가 되겠습니다.
Depletion mode에서 게이트 전압이 점점 증가함에 따라서 depletion region의 폭이 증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C depletion이 커지니까 전체 capacitance 성분이 점점 점점 감소를 하게 되는데요. 이 까만색 커브, 즉 simple model은 이 depletion mode에서 계속해서 capacitance 성분이 감소되는 것만을 예측을 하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general model이 지금 빨간색 커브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 depletion mode에서 점점 점점 감소를 하다가 VT 근방이 되면은 다시 C inversion 효과, 즉 inversion charge에 의해서 만들어내는 C inversion 때문에 오히려 다시 값이 이렇게 부드럽게 증가되는 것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simple model과 달리 이 general model은 VT 근방에서 이렇게 부드러운 어, 변화를 예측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비슷하게 flat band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simple model에서는 flat band 상황에서는 surface potential이 영이 되고 따라서 큐에스도 영이 되니까 결국은 전체 capacitance 성분은 oxide가 만들어내는 씨오엑스만으로 결정이 된다. 따라서 flat band 상황에서는 전체 capacitance 값이 이제 씨오엑스가 된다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general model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보면요. Flat band 상황에서 surface potential이 거의 영에 가까워지는 것은 general model도 동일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앞에서 유도한 CS 값이 있는데 이 CS 값에서 이제 surface potential이 거의 영에 가까운 값을 가지게 되겠고요. 이 식을 우리가 조금 간단하게 정리를 할 텐데 어, 테일러 급수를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여기 지금 exponential 항들이 존재를 하는데 우리가 일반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듯이 exponential 함수는 Taylor series를 이용을 해서 전개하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x의 세제곱 쭉쭉쭉쭉 나가는 값이 되겠는데 이 뒤쪽 항들은 지금 x가 매우 작은 값이니까 거의 영에 가까울 테고요. 따라서 이쪽 항들은 이제 무시를 하고 요 앞에 세 개만 이용을 해서 요 exponential 함수들을 표현을 해 주게 되면은 아래와 같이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flat band 상황이니까 엔제로 값, 뭐 inversion 된 charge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엔제로가 포함된 이 뒤쪽 항들은 전부 다 무시를 할 수 있겠고요. 따라서 남은 항은 상당히 이제 간단하게 표현이 될 수 있겠고 이것을 우리가 똑같이 capacitance 성분이니까 어, 유전율이 분자에 갈 수 있도록, 그쵸? 그리고 거리 항이 밑 분모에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표현을 해주면은 다음과 같이 최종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밑에 있는 이 거리에 대한 항을 우리가 엘디라고 정의를 할 테고요. 이 엘디는 우리가 Debye length라고 보통 부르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Debye length는 우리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우리가 flat band 상황에서 general model이 예상하는 capacitance 성분 값이 바로 엘디분의 입실론 S로 표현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 즉 우리가 simple model에서는 flat band 상황에서는 실리콘 쪽에 차지가 형성되지도 않고 따라서 capacitance 성분도 없다라고 예측했었지만 general model은 flat band 상황에서도 CS 값이 어느 값으로 존재를 하게 되겠습니다. 즉 실리콘 쪽에 어떠한 capacitance 성분이 다음과 같이 존재를 하겠고요. 그것이 뭐 inversion charge건 depletion charge건 accumulation charge건 이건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 어떤 특정한 값으로, 즉 CS 값이 엘디분의 입실론 S만큼 형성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씨오엑스와 직렬 연결된 어떤 capacitance 성분 값이 생기기 때문에 simple model이 예상하는 값보다는 조금 더 작은 값으로 전체 capacitance 성분 값이 결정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simple model이 예상하는 값보다는 조금 작은 값으로 general model은 부드럽게 이 flat band voltage 구간을 예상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General model을 통한 C-V 특성에 대한 전체적인 요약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큐에스를 유도를 했습니다. Surface potential에 따라서 실리콘 쪽에 대응되는 차지의 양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식을 유도를 했었고요. 실제로 surface potential에 따라서 큐에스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surface potential이 영인 지점이 flat band voltage니까 이 왼쪽 구간이 이제 accumulation mode가 되겠는데요. 이 구간은 이제 hole들이 모여서 큐에스가 이제 급격하게 증가되는 구간이 되겠고요. VT 이전의 시점에서는 depletion region이 만들어내는 차지가 서서히 증가를 하겠고 다시 inversion mode에 들어가게 되면은 inversion charge들이 급격하게 증가되는 이러한 커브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앞에서 씨에스를 정의를 했었죠. 즉, 즉 surface potential이 바뀜에 따라서 실리콘 쪽의 차지가 바뀌는 그 값을 우리가 capacitance 성분으로서 이해를 하게 되겠고요. 이 값은 결국은 이 커브를 우리가 한번 미분한 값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다음과 같이 U자 형태의 CS 값을 얻어낼 수가 있겠는데요. 이미 우리가 앞에서 유도하였듯이 surface potential이 투파이 에프피일 때, 즉 VT 시점에서는 다음과 같은 capacitance 값으로 CS 값이 결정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flat band 상황에서는 Debye length가 포함된 값으로 다음과 같이 CS 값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제가 참고한 교재에서 앞에서 제가 보여드린 이 큐에스에 대한 그래프를 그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지금 Y축이 큐에스가 되겠고요. X축이 surface potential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그린 그래프를 절대값 씌워서 그린 그래프가 되겠고요. 이 왼쪽이 이제 accumulation mode, 그쵸? 그리고 중간에 depletion mode가 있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 나눠서 depletion mode와 weak inversion mode로 나눠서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다시 급격하게 electron이 만드는 inversion charge가 증가하는 strong inversion mode가 그려져 있고요. 이 그래프는 이제 대부분의 반도체 교재에서 이제 설명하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우리가 앞에서도 이야기하였듯이 게이트 전압이 바뀜에 따라서 surface potential이 바뀌고 surface potential이 바뀌면은 CS 값이 바뀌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MOS capacitor의 전체 capacitance 성분은 결국 씨오엑스와 씨에스가 서로 직렬 연결된 형태로 결정이 되겠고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은 CS 값은 surface potential이 바뀜에 따라서 U자 형태의 커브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씨오엑스는 우리가 oxide 두께분의 Oxide 유전율이니까 상수값이죠. 따라서 어떤 특정한 값을 가지게 되겠고요. 이 두 개가 서로 직렬 연결되어 있으니까 전체 capacitance 성분은 씨오엑스와 CS 두 값보다 작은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게이트 전압이 바뀜에 따라서 total capacitance 값은 이 두 커브보다 작은 다음과 같이 파란색 커브를 따라서 결정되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정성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general model이 예측하는 정확한 C V 특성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앞에서 설명 안 하고 넘어간 Debye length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Debye length는 물리학에서 나오는 용어인데요. 정확하게는 우리가 플라즈마나 electrolyte, 뭐 전해질 같은 것에서 전기적인 차지를 띤 입자가 실질적으로 다른 입자에 영향을 미치는 그 거리 정도를 의미를 하게 되겠습니다. 즉 어떠한 전기를 띤 입자가 있고 주변에 다른 전기를 띤 입자가 있는데 아주 멀리 떨어져 있으면 사실은 전기력이 미치긴 하겠지만 그 영향이 매우 제한적이겠죠. 따라서 대략적으로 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거리 정도를 우리가 Debye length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반도체를 해석할 때 우리가 Debye length라고 표현하는 값은요, potential의 그 퍼진 정도를 우리가 표현할 때 보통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즉 potential이 퍼진 정도가 넓다, 좁다를 표현하는 값으로서 우리가 Debye length를 보통 사용을 하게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depletion approximation을 우리가 계속해서 사용을 했는데 depletion approximation은 depletion region 경계가 아주 무 자르듯이 딱 끊어져 있고 이 안쪽은 우리가 depletion charge가 있고 이 바깥쪽은 depletion charge가 없고 따라서 이 바깥쪽은 E field도 영이고 뭐 potential도 영이다 이런 식으로 가정하는 것이 depletion approximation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요, 이 depletion region에 만들어내는 뭐 charge들이 fixed charge들이 있을 텐데 이 fixed charge 때문에 이 depletion region 밖에 있는 전자들이 영향을 받겠죠. 그렇죠? 가까이 가면 뭐 인력이라든지 뭐 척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을 텐데 따라서 depletion approximation처럼 이 경계 바깥에 있는 어떤 mobile carrier가 이 fixed charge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potential의 변화를 바깥쪽에 있는 mobile carrier가 느끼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까지 갔을 때, 이 물리적인 거리가 어느 정도까지 됐을 때 이 mobile carrier가 이 fixed charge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지, 즉 이 potential 분포가 어, 어느 정도로 퍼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척도가 바로 이 Debye length 엘디가 되겠습니다. 이 Debye length도 우리가 실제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Debye length를 계산할 수 있는 식을 한번 유도를 해볼 텐데요. 우리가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Poisson equation만 풀면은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단 N타입 실리콘을 한번 가정을 해서 계산을 해볼 텐데요. Poisson equation을 다음과 같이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N타입 실리콘을 가정을 할 테니까 hole의 농도는 거의 무시할 정도로 작다라고 생각하고 이 NA 값도 빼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되는 Poisson equation이 조금 더 간단해졌고요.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지금 Poisson equation을 푸는 것이 되겠습니다. X가 영인 지점부터 지금 Poisson equation을 풀게 되는 상황이 되겠고요. 결국은 전자의 농도는 다음과 같이 결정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이씨-이에프여야 되는데 EC 값이 지금 위치에 따라서 바뀌는 상황이 되겠고, 여기서 우리가 식을 조금 더 바꿔서 이씨엑스가 무한대인 지점 값을 빼고 더하고를 해보겠습니다. 더하고 뺐기 때문에 전체 식에는 변화가 없을 테고요. 이 식을 우리가 조금 더 분해를 해보면은 앞에 요 항과 뒤에 요 항으로 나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앞에 이 부분은 결국 x가 먼 쪽에서 값이니까 그냥 엔디로 표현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뒤에 항이 이렇게 남는데요. 이씨가 x가 무한대인 지점에서 현재 x가 영인 지점까지를 생각하면은 결국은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potential의 차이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거 우리가 풀어내려는 이 Poisson equation이 다음과 같이 유도가 되겠고요. 이 exponential 항을 또다시 우리가 이 potential의 변화가 뭐 그다지 크지 않다라고 가정해서 또 테일러 급수 쓰겠습니다. 일 더하기 x 더하기 뭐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근사가 되겠고, 여기에 지금 potential 항이 존재하는 이 차 미분 방정식이 되겠고 나머지 항이 상수처럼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상수항의 단위를 따져보면은 이 루트를 씌웠을 때 길이의 단위로 나오게 되어서 따라서 루트 씌운 이 값을 우리가 Debye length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결국 이 식은요, 이 차 미분 방정식이 됩니다. 즉 dx 제곱분의 d 제곱 v가 LD 제곱분의 v로 표현이 되는 이 차 미분 방정식이 되겠고, 우리가 공업수학 시간에 이런 것들 많이 풀어봤었죠. 결국 브이엑스는 뭐 어떤 상수 a exponential의 엘디분의 x 더하기 뭐 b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엘디분의 x 뭐 이런 식으로 아마 표현이 어, 될 겁니다. 일반해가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될 거고요. 따라서 exponential한 관계를 가지는데 이 LD 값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potential이 다음과 같이 퍼져 있게 되는데 이 퍼진 정도를 이 Debye length LD 값이 결정을 하게 되겠죠. 실제로 우리가 LD 값을 계산을 해보면요. 도핑 농도가 십의 십칠 승을 넣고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LD 값은 십삼 나노미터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실리콘인 경우에 그런데요. 이 값이 매우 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우리가 depletion approximation에서 이 경계가 무 자르듯이 딱 끊어져 있다라고 가정을 했었는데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은 이 퍼진 정도가 십삼 나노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depletion approximation을 한 것이 생각보다는 타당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하면요. Debye length는 우리가 반도체 해석할 때 가끔씩 이렇게 종종 나오게 되겠습니다. Debye length는 이렇게 어떤 차지가 미- 영향이 미치는 거리 범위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고, Debye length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potential 분포가 뭔가 이렇게 퍼진 상황, 이런 것들을 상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